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네, 이거는 저기 선미식품에서 나온 자주 보여드렸던 소머리국밥인데요. 살 좋겠다. 네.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? 아, 국물은 조금 싱겁다. 제가 워낙 좀 짜게 먹어서. 여기다가요, 네, 편육을 넣어서 한번 먹어볼까요? 저 물론 소머리 저 고기도 먹어야겠지만 이런 데다가 이렇게 편육 같은 거 넣어서 드셔도 꽤 괜찮습니다. 따뜻하게 국밥에다가 들어간, 너무 뜨거운 데 드시면 이게 좀 분해가 되지만 약간 좀 식은 데다 드시면, 자, 막 분해되려고 그래. 예, 이렇게 분해되죠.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이게 뭐 돼지 저기 머리, 그다음에 뭐 돼지 껍데기, 돼지 다리살 뭐 그런 거로 하기 때문에 금방 분해가 됩니다. 근데 맛은 상당히 부드럽고 좋네요. 그 순댓국에 들은 그거의 느낌? 이기도 한데, 순댓국에 들어간 건 좀 뭐라고 할까, 좀 작게 잘라 있죠? 네, 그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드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. 편육 같은 게 있으시면 뭐 꼭 굳이 뭐 소머리국밥이나 순댓국뿐만이 아니고 라면 국물도 좋고요. 네, 뭐 찌개나 탕, 근데 한번 같이 넣으셔도 좋을 것 같은데, 아, 그래도 소머리국밥엔 이걸 먹어야지. 네, 아, 살 부드러운 요살. 궁합 좋고 안개 끼고. <laughs> 네, 하여튼 참고하셔서 이렇게 뭐 음식들 한번 조합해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